자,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을 만드는, 그런데 손절이 전혀 필요 없는, 어, 수익 매매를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때로는 좀 길게 걸리지만 일반적으로는 좀 짧게 걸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또 쉬운 거는 우리가 장중매매 할 필요가 전혀 없고 우리가 미리 선을 그어 놓은 자리 주요 가격대에서 기다렸다가 종가에만 매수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준입니다. 자, 우리나라 주식은 대부분 이제 대형주 빼고는 중소형주죠. 이 중소형주가 움직이는 데 있어서는 물론 당연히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대형주는 잘 보이지 않지만 중소형주들은 돈이 들어오고 거래가 터트려지면서 장대 양봉들이 쑥쑥 나옵니다. 자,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이 세력에 돈이 들어온 자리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중요한 거는 이 세력이 들어온 자리 아무 곳에나 우리가 들이대면 수익이 나진 않습니다. 근데 딱 이 두 가지만 생각하면은 항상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상승할 때도 이제 상승 시작할 때 이제 거래가 퉁퉁 실리면서 올라가지만 하락을 하다가도 갑자기 역배열해서 갑자기 십오 퍼센트 이상의 장대 양봉, 즉 거래가 들어온 최소한의 장대 양봉이 십오 퍼센트 이상의 장대 양봉이 들어오면 하락하던 걸 잠시 멈추면서 옆으로 큰 변동성을 주거나 다시 변동성을 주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다시 방향을 정해서 하-, 하락 혹은 다시 방향을 정해서 다시 상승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 변동성의 구간이 생각보다 상당히 그 폭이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은 충분히 많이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사십 퍼센트 가격의 조정 그리고 주요 지지가격 이탈, 이 둘 중에 하나만 우리가 잘 보고 그 뒤로 만들어지는 떨어지면서 역배열에 나온 십오 퍼센트 이상의 캔들만 찾으시면 됩니다. 대모라는 종목입니다. 이거는 테마도 같이 이제 엮으면 훨씬 더 좋겠죠. 대모는, 어, 현대 에버다임이라든지 뭐 이런 애들과 함께, 어, 한미글로벌과 함께 지금 재건주로 지금 많이 움직였던 종목이죠. 그 중에 이제 대장주 역할을 했던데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밑에서 이제 큰 상승을 만들었어요. 이 꼭지까지 뭐 백칠십 퍼센트에서 한 이백 퍼센트 정도 만들고 난 뒤에 기준 일 번입니다. 사십 퍼센트 가격의 조정을 준 자리까지 선을 그어 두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사십 퍼센트 선을 그어두고, 그리고 제가 박스를 한번 쳐놓을게요. 자, 가격의 조정을 준 자리까지 일단 기다리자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 자리를 이탈하고 난 뒤에 역배열해서 만드는 십오 퍼센트 캔들인데 지금 이 구간 없었고요. 자, 그리고 좀 크게 하겠습니다. 쭉 떨어지다가, 자, 요 캔들이 보이시죠? 십칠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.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더 요 구-, 요 구간만 좀 크게 하겠습니다. 네. 자, 밑으로 떨어지다가 역배열해서 저점에서 땅 치는 자리가 십칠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우리 기준봉으로 삼을 수 있죠. 그러면 이 기준봉에 시초가를 처음으로 훼손하는 캔들의 종가 매수에서 우리가 매수를 선을 그어두고 기다리면 하루 이틀 만에 드디어 터치를 하죠. 그럼 우리는 이 선을 그어놓고 기다렸다가 종가에만 그냥 접근을 한다면은 단기적으로 며칠 안에 이십 퍼센트 수익은 혹은 바로 직전에 고점까지는 충분히 수익을 줍니다. 그리고 뭐 더 많이 날라갔죠. 자, 이게 한 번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. 자, 또 한 번, 한번 기회를 주고 난 뒤에, 수익을 주고 난 뒤에 짧은 시간에 또 한 번 더 급등했습니다. 네, 또 한 번 더 급등하고 계속해서 고가돌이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한번 또 지나간 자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돈이 들어온 자리 지금 쌍봉이죠. 네, 여기서 사십 퍼센트 가격의 조정을 준 자리를 볼게요. 자, 조정을 준 자리를 보니까 대략 이 자리예요. 네, 그래서 사실은, 사실은 여기서 떨어지면서 충분히 가격의 조정 아래에서 만들어진 캔들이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관망, 그리고 여기를 이탈하고 난 뒤에, 이탈하고 난 뒤에 첫 번째 나온 거래를 튀는, 어, 역배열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의 캔들이 나와야 되는데 이 자리는 없었습니다. 자, 그리고 한 번 더 깨고 내려가서 드디어 나온 자리가 바로 이 캔들이죠. 이 캔들이 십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십구 점 팔 퍼센트. 이 캔들이 나오고 난 뒤 다시 눌림을 주는 이 캔들의 시가를 처음으로 터치한 이 캔, 이 캔들에서 종가 매수를 할 경우, 네, 결국에는 들어온 돈, 들어온 돈이 밑으로 더 이상 밀리지 않고 다시 튀면서 이십 퍼센트 수익을 줍니다. 자, 물론 만약에 거래가 없이, 거래가 없이 조금 더 밀릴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난 뒤에 어느 순간 어느 정도 하락하고 난 뒤에 다시 이제 급등하는 이런 모양들이 계속해서 반복될 텐데요. 저는 수많은 차트, 우리나라의 웬만한 그 테마성으로 혹은 중소형주로 이렇게 중간에 잘 튀면서 상승도 잘하고 이렇게 끼가 있는 종목들이 이런 구간 구간마다 매매했을 경우 어떤 결과가 나온지를 자, 실방을 통해서 같이 공부를 하고 그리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이미 업로드된 영상들이 참 많이 있으니까 편하게, 공짜니까 편하게 보시고요. 단 하나의 영상 보지 마시고 한 몇 개 정도 보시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실 겁니다. 그리고 어떤 자리에서는 좀 더 빠른 매매, 빠른 일찍의 수익을 낼 수 있는지, 어떤 차트의 유형이 나에게 좀 더 빠른 수익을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 연구하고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, 업로드된 영상들 참고하시거나 혹은 주말마다 영상 실방을 할 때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같이 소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